첫 번째, 바로의 꿈은 속꿈에서 개꿈으로 바뀝니다. 두 번째, 바로의 꿈을 해몽해준 요셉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자, 여기서 제일 큰 세 번째, 왕실 재정이 파탄이 납니다. 요셉은 꿈을 꿉니다. 볏단집이 자기한테 인사하는 꿈을 꾸가지고 형들한테 미움을 당해서 이집트로 팔려갑니다. 이집트에 팔려간 첫날 꿈과는 정반대 아침부터 저녁 내내 애굽의 종살이를 통해서 인사하는 것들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우여곡절을 다 이겨내고 결국에는 바로 왕 앞에 꿈을 해몽하러 갑니다. 자, 그때부터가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바로가 꿈을 두 가지를 겹쳐서 꾸게 됩니다. 요셉은 꿈 해몽을 하고 세 가지 해결책을 말해줍니다. 첫째, 지금부터 일어나는 모든 재난에 대해서 애굽은 국가 재난 시스템으로 지금 당장 바꿔야 됩니다. 둘째는 왕실 재정으로 매년 칠 년간 자연 축복에 대해서 매년 오분의 일, 즉 이십 퍼센트를 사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수한 곡식들을 중앙에다가 적치하지 말고 전국 방방곡곡에 적치를 하라고 세 가지 조언을 딱 합니다. 그 얘기를 듣던 바로는 벌떡 일어납니다. 정치적 결단을 하게 됩니다. 아, 이 청년하고는 내가 십사 년을 함께 해야 되겠다라는 정치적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 해결책 세 가지를 듣는 순간 이제는 아, 이 청년과 함께라면 이 국가적 재난을 돌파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인장 반지를 빼서 제안을 합니다. 자, 요셉은 어떤 반응일까요? 요셉은 그 제안을 받고 씩 웃으면서 제안을 수락을 합니다. 자기는 이미 준비됐다라는 거죠. 왜? 첫째, 자기 아버지 야곱이 목축업의 천재입니다. 원하는 대로 양을 낳습니다. 점박이 양 낳고 싶으면. <laughs> 지난번에 그 나무 보셨죠? 그 신풍나무 제가 말했잖아요. 껍질을 벗겨서 원하는 대로 이렇게 낳습니다. 천재입니다. 그걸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 와서 농경업을 십 년간 하면서 천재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간수장으로 가서 법무 행정에 있어서 달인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이 칠 년 재난에 있어서 모든 재난들은 목축과 농경과 그리고 이런 모든 재난들을 법으로 통제하며 관리해서 돌파하겠다라는 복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웃으면서 내가 준비됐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수락을 합니다. 그래서 인장 반지를 주게 되죠. 그 이후에 바로는 인장 반지를 준 것뿐만 아니라 결혼을 시킵니다. 이 국가 권력만 줘서는 이 사람이 혈통이 있습니까? 학벌이 있습니까? 이 사람이 권력 기반이 너무 약하다라는 거죠. 제사장 딸과 결혼을 시킵니다. 즉 국가 권력과 종교 권력을 양손에 딱 틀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종교 권력이 그 당시에는 더 컸습니다. 그 정도로 이 두 가지의 권력을 딱 틀어짐으로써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이 모든 국가의 재난들을 다 극복하게 됩니다.
자, 문제는 팔 년째입니다. 칠 년이 풍년이 일어나서 칠 년이 끝났습니다. 팔 년째 풍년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풍년 되면 좋은 거 아니야? 다다익선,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팔 년째에 만약에 풍년이 일어나면요, 문제가 됩니다. 세 가지. 첫 번째, 바로의 꿈은 속꿈에서 개꿈으로 바뀝니다. 두 번째, 바로의 꿈을 해몽해준 요셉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자, 여기서 제일 큰 세 번째, 왕실 재정이 파탄이 납니다. 왕실 재정이 칠 년간 이십 퍼센트의 그 정부미를 다 사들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칠 년 동안 돈을 다 때려 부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살 게 없습니다. 근데 팔 년째 또 풍년이 난다? 그러면 왕실 재정은 파탄이 납니다. 왕실 재정이 파탄 난다는 말은 정권이 바뀌어버립니다. 들고 일어난다는 거죠. 왜냐하면 돈이 있어야, 재정력이 있어야 왕실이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그냥 쭉쭉 읽어 나가지만 실제로 역사적 사실을 알면 손에 땀이 납니다. 특히 바로 같은 경우에는 칠 년째 끝나고 팔 년째는 달달달달 아마 떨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이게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일 년 만에 모든 왕실 재정이 다 채워집니다. 그거를 공짜로 나눠줬을까요? 다 팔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 팔았을까? 공짜로 나눠주면 되는데 팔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 팔고 왕실 재정을 다 복구시켰습니다. 자, 이 년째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가나안 땅의 가장 거부 야곱이 식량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거부입니다. 거부인 야곱의 집안이 식량이 다 떨어졌다는 건요, 다른 집안 애굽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건 완전 대재난이 일어난 겁니다. 그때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 정도로 자연재난이 지나고 굉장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국가적 재난 시스템으로 이제 바꿔서 나중에 이 돈이 없으니까 뭘로 팝니까? 땅을 내놓지 않습니까? 전 이 애굽 사람들이 땅을 내놓습니다. 땅을 받고 곡식을 내줍니다. 그래서 모든 땅들이 국가 소유가 됩니다. 그때 요셉은 토지개혁을, 토지를 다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오분의 일, 앞으로 너희들이 생산하는 모든 수확량의 오분의 일을, 즉 이십 퍼센트를 국가에 내놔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제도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나중에 로마 제국 때, 로마 초대 황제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이집트를 정벌하러 갔을 때 그 비옥한 토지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더 놀란 거는 그 좋은 토지의 생산량이 너무 적어서 깜짝 놀랍니다. 그래 알고 봤더니 국가 소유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열심히 농사를 안 짓는다는 거예요. 로마 제국 때까지 이 요셉이 세웠던 그 법이 그대로 이어졌다라는 거죠. 그 정도로 이 요셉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미쳤고 그 이렇게 왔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